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구월 십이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레위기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이십팔 절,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아멘. 오늘 레위기 팔 장의 말씀은 제사장을 세울 때 위임식을 하는 과정이죠. 위임식을 어떻게 하는가 그 차례대로 살펴보시면서 어, 예배 드리는 사람 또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어떻게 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위임식은 일곱 가지 단계, 일곱 단계를 거쳐서 진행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모든 회중들을 회막문 앞에 불러 모아서 제사장으로 세울 아론 또 아들들을 물로 씻기죠. 그리고는 씻었으니까 옷을 입히고 또 그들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 다음 그들이 이제 몸이 준비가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 속죄제, 번제, 위임 제사 이런 제사를 드리지요. 이렇게 그들이 죄사함을 받고 제사장으로서 세움을 받을 때 그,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렇게 일주일 거쳐서 아주 복잡하고 긴 과정을 거쳐 제사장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이 제사장 위임식에 나타난 여러 가지를 잘 살펴보실 때 제사장이 어떤 사람인가, 예배자 또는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 어떻게 무엇을 잘 살펴야 하는지 이런 것을 보시면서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십사 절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또 십팔 절에 번제의 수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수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이 제사장을 위임할 때 속죄제, 번제, 위임제 이런 것을 드릴 때 제물을 이제 하나님께 올려드리죠. 그런데 특이한 것은 그들이 아론과 그들이 안수, 자녀들이 안수하죠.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이렇게 가지고 제사장 앞으로 나오죠. 그러면 그 제물 위에 안수하는 사람은 제사장이 아니고 그 제물을 가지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제사 드리기 위해서 온 그 당사자가 짐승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안수한 후에 짐승을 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손을 얹은 또 안수하는 그 사람이 그 자기 죄를 그 짐승에게 옮겨준다, 전가시킨다. 그래서 그 짐승이 죽음으로 나는 대신 죄 사함을 받는 것이 이 제사 드리는 방법이었죠. 그런데 이 제사장과 그 대제사장과 그 아론의 아들들, 이들도 하나님 앞에서 위임식을 할 때 그들도 그들의 손을 제물 위에 올려놓고 그들의 죄를 그 제물이 된 짐승이 대신 맡아 하나님 앞에 그들의 허물 죄값을 감당하고 죄사함을 얻고 정결함을 얻게 되죠. 이런 것을 보면 아무리 제사장이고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먼저 자기가 어린 양이 되어서 죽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거죠. 지도자일수록 하나님 앞에 먼저 낮아지고 죽어지고 순결해지고 죄사함을 얻는 이런 예배로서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서 이렇게 나아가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인도하는 자로 봉사자로 사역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누구든지 제사장 아니라 아무리 대제사장이라도 자기의 죄를 사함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헌신할 자가 없죠. 그래서 이 대제사장, 대제사장 아론뿐만 아니라 아들들도 그들의 손을 얹는다 하는 것은 제물 위에, 제물이 될 짐승 위에 손을 얹고 안수한다는 것은 나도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죄 사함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하는 고백이기도 한 것이죠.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화목제물이 되어서 그 보혈의 피로 어, 죄사함 받을 때 예외가 없는 것입니다. 누구든지죠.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신 바와 같이 우리 모두가 그 십자가에 주님과 연합하여 달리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사장이라 하더라도 자기부터 먼저 하나님 앞에 죽는 자요, 죄사함을 받는 자이다. 예배를 인도하고 교회 지도자일수록 하나님 앞에 먼저 성결함, 죄사함을 받고 은혜 받는 이런 것이 믿음 생활의 이렇게 출발이 되겠죠. 두 번째는 거룩한 일에 집중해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 그 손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피를 바르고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렸다. 특이한 것은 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 제물을 잡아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제사장 귓부리에 바르고 오른 엄지 손가락, 오른 발 엄지 발가락에 세 곳에 그 피를 바르죠. 귀에다 피를 바른다 하는 것은 귀를 정결하게 하고 귀를, 귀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죠. 앞으로 제사장으로서 듣고 생각하고 이런 모든 것을 거룩한 것에 귀를 집중하라는 것이지 아니겠습니까? 못된 말, 거짓말, 더러운 말 이런 것을 삼가하고 듣는데 거룩한 귀가 되도록 주의하라는 거죠. 오른손 엄지 손가락에 바르는 것은 손으로, 손으로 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한 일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엄지발가락에 바르는 것은 발의 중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앞으로 가는 곳마다 거룩한 곳이 되도록 하라는 거죠. 그러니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으로 하나님 보혈의 피를 가지고 죄사함 받은 자로 기억하며 각성하며 믿음으로 은혜로 살라는 거죠. 우리를 하나님은 왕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귓부리에도 오른손 엄지 손가락에도 엄지 발가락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묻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함부로 아무 소리에나 귀를 쫑긋하는 더러운 귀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손을 십자가의 보혈이 묻은 손이라면 그 손을 함부로 사용할 수나 있겠습니까? 우리 발에 보혈이 묻어 있다고 우리가 조금이라도 기억한다면, 은혜를 기억한다면 함부로 흑암의 땅이나 죄가 있는 땅, 악한 생각이 있는 곳에 발을 내딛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사장들이 위임식을 할 때 그들의 귀와 그들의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에 피를 묻히는 것은 그들이 구별된 사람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죠. 구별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어, 그들의 손과 그들의 발을 통하여 그들의 착한 행실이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을 돌릴 만하게 살아가는 자가 지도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장이 아니더라도 예배자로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내 죄부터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이죠. 나부터 십자가 아래 무릎 꿇어야 하는 사람이죠. 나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으로 나아가는 자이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거룩한 일에 생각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행동을 모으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으니 오늘 또 그 말씀 붙잡고 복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의 믿음 생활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런 말씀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을 세울 때 몸을 씻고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붓고 속죄제 번제를 드리고 그들 스스로, 제사장 스스로, 제사장들이 먼저 죄사함을 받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옛사람이 죽임을 당하여 거듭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 거룩한 일을 할 수 있게 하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 살아갈 때 내 자신 먼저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성결함을 얻게 하시고 정결함을 얻게 하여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시고 구별하여 사용하시는 거룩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자신을 앞세울 것이 아니라 언제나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손과 발이, 우리의 귀가 하나님 말씀 거룩한 일에 집중하게 하시고 세상으로 달려나가지 않게 하시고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